오케이. 야. 안에가 완전히 꽉 막혀 있어요. 그러니까 언제 뚫으신 거예요, 사장님?
3개월 좀 전에
예.
제가 이제 한 3, 4년 전에 인수를 했는데 그 전에는 안 막혔어요.
그죠.
그런데 작년부터 갑자기 한 3번 정도 막혔어요.
예. 갑자기. 예. 그래서 그때마다 뚫으셨었고.
예, 예. 그때마다 뚫었어요.
예.
네.
배관 상태가 어떤지 꼼꼼히 잘 한번 봐드리고 탐지를 해서 이 내시경 헤드가 있는 위치를 찾아드리고, 바깥에 집수정이 어딘지 그때 아시잖아요.
네네네네. 아, 예, 알아요.
이거 큰 건데?
잠깐만요. 제가 열어드릴게요.
예. 예.
이거를 제가 나사를 풀어야 돼요.
아, 그러셨구나.
잠깐만요.
저기로 잡힌 거예요?
그렇지. 숨어있는 걸 찾은 거지.
숨어있는 걸 찾은 거네요, 진짜. 이 뒤로 돌아갈 수 있어요?
한참 돌아와야 돼. 탑이 필요하겠는데?
아, 이러니까 맨날 그래. 이걸 여러 사람을 했는데 이걸 못하고 진짜 우리 사장님이 대단하시네요.
못 찾은 거죠. 야, 이거 어마어마.
길 나오네.
저도 여기 있는지 몰랐어요. 저 앞에만 있는 줄 알았어요.
그러시죠?
네.
자기야, 여기 한번 봐봐.
<laughs>
보지마, 알았어. 이게 10년 동안 쌓인 것 같아요.
맞아요.
이야, 대단하시네요, 진짜.
뭐가 있는데?
잠깐 봐야 돼.
아니, 저 관이 다 막혔잖아, 기름이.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게 다 안에 기름이에요. 오케이. 야. 이렇게 막혀 있었네요.
네.
기름이.
원인도 모르고 맨날 임시적으로 그거만 했으니.
예.
그게 맨날.
안에는 거의 꽉 막혔는데?
사장님, 이거 한번 보세요.
안에는 어마어마하게 막혀.
이 안에가 완전히 꽉 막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인데.
뭐야.
틈새로 지금 물이 겨우 나오는 거예요. 이 안에 그냥 넣어드리고.
저희도 여기 사장님이 처음 찾아낸 거야. 맨 저기서 화장실에서만 막힌다고 원인을 못 찾고 제가 유튜브를 다 뒤졌어요.
이걸 찾아낸 거예요. 네. 그러셨군요.
근데 그 햄버거 가게 그거 보고 너무 완벽하게 잘 하시더라고요.
네. 요즘은 장비가 일을 하는 겁니다. 장비가 이런 게 있어야지 어딘지 찾아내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대단하시네 진짜.
저희도 여기 있는 줄 몰랐으니까요.
저도 처음 알았어요.
준비됐습니다.
네, 살살 출발해주세요. 네.
네, 천천히 올려주세요. 네, 그거 올려.
네, 풀 파워로 갈게요. 어허.
그냥 끄고 갈까?
네.
이거는 건지고 하는 게 낫겠지?
맞아요. 와. <laughs>
건지는 장면을 잘 보는 거? 이거 뺄게.
잠깐 고압 호스 뺄게요. 예.
한번 건지고 갈게요. 너무 많이 나왔어. 네.
<laughs>
한번
어마어마한데? 잠깐 여기 두고. 아. 네, 다시 출발하겠습니다. 네.
한번 4시 한번 안에서 보실래요?
저 안쪽에서요?
아니면 어디서 보는 게 좋겠어요?
뭐 저기서 넣어볼게요, 한번.
여기서 아래로. 좋습니다. 잘 쳤어요. 그래도 수면 거의 다 보이네.
네.
이렇게. 완전히 막혀 있었는데 여기.
오케이.
정식 엘보.
그냥 엘보. 오.
오, 깨끗. Good.
좋아요. 어?
좀 더.
높죠?
맞아.
오케이.
됐어. 이렇게 해놓고
밖에서 한번 확인해보죠.
요쪽이 남아있어요? 이쪽이 남았어요?
<laughs> 이만큼 수확했어요. <laughs> 이건 대짜.
사금을 채취하듯이 이물질을 다 빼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배관 동그랗잖아요. 배관 모양 그대로 기름이 굳어서 이렇게 되거든요. 원래는 더 이제 동그란 연탄재처럼 가득 차 있는 건데 부서져서 이렇게 일부 조각이 나온 거예요.
가시죠.
토사하고 돌 나왔어. 여기 토사하고 돌이 많이 나왔어.
토사요? 오, 진짜 그러네. 와.
고압을 하면서 보시면 저런 토사와 돌들을 많이 꺼낸 거예요.
네, 그러네요.
쟤네들 때문에 결국은 유속이 느려지고 기름이 더 많이 끼게 되는데 이번 고압을 하면서 그 안에 있는 걸 싹 꺼낸 거예요.
네, 그렇죠. 예. 아, 예.
얘네들을. 그러니까 배관이 아주 새 배관이 된 거죠.
네.
더 오랫동안 쓰실 수 있는 거예요.
네, 오케이. 예.
감사합니다. 저 바닥을 한번 건져야겠네요. 저희 좋은 삽 있어요.
가다가 여기서 이제 정피로 아래로 떨어지는 겁니다.
네.
떨어지고 공동관.
여기서부터 공동관이에요.
예.
기울기가 좋지 않은 구간이에요. 늘 물이 차 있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물이 차 있는.
네, 하지만 앞으로 좀 가면
배관 꺾고
여기서부터 기울기가 좋죠. 물이 앞으로 흘러가는 거 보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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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가 지금 뻥 뚫려 있는 거예요.
네.
이 안에도 지금 기름이 가득 차 있었었는데 지금은 흔적만 남아있고 전부 다 제거가 됐습니다.
네. 예, 예.
저 위에까지 기름이 다 꽉 차 있었던 거예요.
그렇죠.
여기도 그렇고요. 여기 이제 위에서 떨어지는, 건물 상층부에서 떨어지는 유입구가 있어요.
아,
그 위에서 내려오는 기름도 같이 다 같이 만나서 흘러갑니다.
네.
한 번 더 꺾고
한 번 더 꺾어서 이제 쭉 집수정까지 나가는 길.
네.
여기도 가득 막혀 있었어요. 근데 저 앞에 이제 빛이 보이기 시작하네요. 배관이 아주 깨끗해진 상태입니다.
네.
잘 됐고요.
거기에는 누가 라면 국물을 먹고 버리면 이 긴 구간까지 밀려가기 전에 거기에 그냥 쌓여 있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그 구간이 지나고 나면 지금처럼 잘 흘러나가요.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어쨌든 지금은 내부에 있는 기름은 완전히 다 제거가 됐습니다.
오케이.
바깥에 나가서 한번 보시죠.
네.
이제 저 마지막 지점까지 배관 상태가 어떤지를 확인해 보죠.
조심하세요. 떨어지지 않게.
네, 두름관 상태가 보이죠?
예. 깨끗하네요.
비교적 깨끗하고 예,
깨끗하죠?
네, 깨끗해요.
기울기도 괜찮습니다. 아까는 이 안에 흙하고 돌이 가득 있었어요.
아, 예.
그걸 지금 싹 꺼냈기 때문에 내부는 완전히 비어있는 거예요. 여기도 중간에 살짝 기울기가 안 좋은 곳이 있네요.
아, 그러네요.
네. 아마 요런 데 돌하고 흙이 쌓였었을 겁니다.
아,
네. 한 3m, 네, 3m 정도 구간이 살짝 배가 가라앉았던 거예요.
아하.
예. 다시 올라왔죠.
예, 예, 예.
지금은 아주 깨끗하고 기울기도 좋고요. 지금 15m 나갔고요.
예,
여기가 집수정이네요. 네, 집수정 나왔네요.
예, 예.
여기 와서 한번 확인해 보시죠.
나온 거 한번 확인해 보시죠.
아, 깨끗하네요. 아주 좋아요. 네, 아주 좋아요. 완벽해요.
네, 감사합니다.